안녕하십니까. 착한 가게 가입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황병학입니다. 착한 가게란 것은 우리 소상공인들이 힘을 모아서 조금씩 모아서 그걸 다시 사회에 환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소액을 정기 기부를 하면서 이제 장기적으로 계속 기부를 하는 분들이 이제 착한 가게를 하는 거죠. 2009년도 제가 가입을 하게 됐고, 제가 가입한 거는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제주에서 살아오면서 도움받은 거를 나는 돌려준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제주도 타지 아닙니까? 처음에 내려왔을 때 우리 가족이 정착할 수 있게끔 마음적으로 도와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이제 한테 제가 갚는 거죠. 이게 착한 가게 가입한 게 그분들한테 직접적으로 갚을 수는 없으니까 내 스스로 갚는 거죠. 제주도에서 모은 돈은 제주도 자체 도내에서만 이게 다 나눠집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지금 어려운 분들, 소외계층들, 이게 뭐 복지에 도움을 받을 수 없는 분들을 이게 사랑의 열매에서 그런 분들을 발굴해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액으로서 넘을 도울 수 있다 하는 게 이게 장점이죠. 그래서 외도에도 착한 거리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조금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듭니다. <laughs> 힘들고 지금 잠시 주춤하는데 아마 그걸 계속 추진할 겁니다. 뭐 원래 안 되면은 내년에라도 할 수 있게끔. 착한 가게 이게 참 하고 나면 굉장히 뿌듯합니다. <laughs> 뿌듯하니까 많이들 소액으로 나눔을 줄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